시간은 흘러가요. 누구나 똑같죠. 아무도 못하죠. 붙잡을 순 없어요. 시간이 흘러가요. 누구나 똑같죠. 아무도 못하죠. 붙잡을 순 없어요. 내게 허락된 시간을 무얼 하며 보낼 건가요? 단 한 번뿐인 이 시간을 무엇으로 채울 건가요? 지금 이 시간을 즐겨요. 시간은 흘러가요. 누구나 똑같죠. 아무도 못하죠. 붙잡을 없어요. 시간이 흘러가요. 누구나 똑같죠. 아무도 못 사죠. 붙잡을 순 없어요. 내게 허락된 시간을 무엇 하며 보낼 건가요? 단 한 번뿐인 이 시간을 무엇으로 채울 건가요? 지금 이 시간을 즐겨요. 지금 이 시간을 즐겨요.
방금 신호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못 받아서 일반 사람들이 쓰는 것처럼 저도 브레이크를 밟아서 섰습니다. 근데 그래도 앞에 정지선은 제 마음엔 들지 않지만 한 2m가량 띄워놨습니다. 저는 보통 3m 정도 띄워놓는데, 옆에 차량은 1m가량 띄웠고요. 저는 한 2m 정도 띄웠어요. 옆에 차량이 화면상에는 안 나오죠. 왼쪽에 옆에 차량은 1m 정도 정지선으로부터 떨어뜨렸고, 저는 아니 1m, 예. 그리고 저는 2m. 원래는 한 3m쯤 띄워요. 앞에 사람이 건너는 게 잠깐 보이죠. 오늘 날씨 덥습니다. 네, 끝까지 경각심을 잃지 않고 주의운전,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전후 좌우, 전후 전후 좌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전후 좌우를 해야 되나? 전좌우, 전좌우후 해야 되나? 전좌우후. 아, 발음하기가 어렵죠? 전후 좌우로 합시다. 순서는 뭐 전좌우후 할 수도 있고, 네, 발음상 전후 좌우, 전후 좌우, 전후 좌우. 3시 방향, 9시 방향, 왼손 오른손 핸들 가볍게 감싸지고, D 드라이브에서 N으로 빼거나 하는 행동하지 말고 언제나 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엑셀 밟든 다시 자, 신호 들어왔고 갑자기 출발하지 말고요. 이 신호가 들어와도 지금 그 전에 신호에서 빨간불이 아마 들어왔을 때 제가 가는 신호는 파란불이 들어올 텐데, 그 빨간불에도 안간힘을 쓰면서 지나가는 차가 마지막으로 꼬리 물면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파란불 켜지자마자 마구 엑셀을 밟아서 나아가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약간만 1초 한 2초 속으로 하나 둘 요 정도 세고서 출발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까지 시면 뒤에서 빵 거립니다. <laughs> 네, 셋까지 시면 좋겠는데 하나 둘 이 정도면 빵 거리지 않습니다. 하나 둘 출발이요. 하나 둘 셋 하면 이미 빵 거려. 뒤에서 빨리 가라고.
예, 그러니까 하나, 둘, 신호 켜졌어. 하나, 둘, 자, 엑셀 쓱 밟아서 출발. 이거 명심하세요.